저게 이제 판정이 이상한 게 뭐 때문에 저렇게 보이냐면은 열고 나왔을 때 스턴 먹이는 게 아니라 열 당시에 생-, 살인마가 바로 앞에 있으면 스턴 먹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저렇게 막 뒷목, 어떨 땐 뒷목 잡히고 어떨 땐 좀 멀리 엄청 뒤로 가는데 스턴 먹고 그러는 거야. 아니야, 정면 봐야 되나 그런 건 상관없어요. 뒤에 봐도 옆에 봐도 다 걸려. 핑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야, 저거 시, 아, 직전에 저거 실험을 해봤는데 그렇더라고.
아니 근데 토쿠 우어억 소리 웰케 귀엽냐.
우와, 판정까지 좋으면 너무 좋은 퍽 아니냐고요? 탈진인데 저 정도는 줘야지. 저거 카운터도 있어요. 인내심 끼면은 스턴 먹여도 아무 소용 없어요. 그 원래 삼 초인데 인내심 있으면은 삼 초에서 좀 더 더 줄어들어가지고 이거는 죽겠는디. 어, 이번에 똑같은 살인마다. 이번에도 스피릿? 스피릿이면은 더 좋은 거 있었어야 되는데. Dead Hard 든 건 잘했다. 야야, 틀리다. 파핑 한 대 맞았고. 인내심 아무도 안 쓴다고? 무슨 소리야. 요새 인내심 반강자 아닙니까? 너무 좋아, 너무 칼찌가 사기여가지고. 나랑 다른 게임을 하는 건가? 인내심 엄청 많이 쓰는데. 아, 말차상 내일은 못 알아봤어요. 근데 거기 가가지고 저 사람 살구예요 했겠지. 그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. 거의 안 봐도 뻔합니다. 아이고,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야야야야, 맥도마토 아니야 이거? 다 틀리고. 아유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틀리고 승질이요. 또 깜짝 상자. 아, 저거 살렸다. 저거 바로 칼직처 당하겠네요. 이게 방해만 없으면은 절대 안 틀린다. <coughs> 지금 뭐지? 아홉 시 퍽, 아홉 시 퍽 뭐지? 잠복 근무 때문에 지금 일 스택 쌓였으니까 스킬 체크 만약에 그냥 성공을 해도 대성공을 한번 취급을 해줍니다. 이건 루인 있을 땐 괜찮은 퍽이에요.
심장 소리 들으면은 충전이 되고 네 개까지 충전이 되는데 어, 내가 성공을 했어. 그러면은 그거를 스택이 까이면서 대성공으로 바꿔줘요. 루인 카운터 perk인데 솔직히 모으기가 힘들어서 루인 카운터라고 하기 좀 그래. 어, 그리고 발전기 다 켜졌을 때 토템 다 보이고요. 하나 둘 셋 넷 다 보이네. 하나 둘 셋 넷 다 보여. 다 봤거든요 지금. 여기 있네. 어, 사실 이거 좋은 퍽 아니야? 아, 너 치료 필요하구나. 알았어. 치료부터 해주고 이거 터뜨릴 거야. 빠르게 빠르게. 어떻게 살아왔네, 왔네요 그래도. 아까 거의 바로 앞에서 살려가지고 시계 터지고 바로 죽을 줄 알았는데 살아왔어요. 가자. 발전기네 요거.
사실 발전기 돌릴 능력만 되면 직감이 스몰게임보다 루인 빨리 찾음.
그래? 아, 놓쳤죠? 저기서 뭐 쫓는데? 아닌가? 어, 깜, 그 뭐지? 아홉 시 퍽 이 스택까지 모았고요. 근데 아홉 시 퍽은 솔직히 대성공만 잘하면은 없는 퍽이긴 해요. 나한테는 없는 퍽이다. 대성공을 한 번도 틀리지 않기 때문에. 잘 보세요. 야! 프랭클린! 됐다. 어우, 천만다행이네. 야!
됐어 됐어 됐어. 빠져나가 빠져나가. 요렇게. 아, 아 medikit 또 가져갔어요. 일발전기 확정이고 나가겠는데. 거의 medikit 빨리 죽고. 아, 이거를 다시 돌아왔네. 고맙다. 고마운데 뭐가 좀 왔다. 뭐가 좀 왔는데 친구? 일단은 살았다. 일단은 다시 안 쫓았어요. 약간 봐준 느낌인데. 이걸 안 쫓는 거는 시계 일 분 아니었냐고요? 아닌데요. 십몇 초인데요. 시계 일 분이면 개사기지. 아, 나 치료가 없음. 그냥 문 따고 나가. 바로 문 따고 나가. 죽겠다, 죽었어. 사픽 저거 잠 그거 그거 당하겠네. 직처 당하겠네. 근데 직처가 라적인 것 같아요. 그냥 걸어버리는 거 보니까 미끼를 더 하거나 아니면은 미끼를 건 건가 아니면은 직처인데 안 쓴 건가? 아이템 선택하기. 그래서 갑니다요. 아, 뒷목을 조심해야 되는데. 능력 쓰겠다.
안돼! 아, 프랭클린! 아싸. 이거야, 바로. 바로 이거야. <laughs> 아, 니 거야? 아, 이거 좀 빌릴게, 잠깐만. 야, 저 공수에 오자. 잠깐 기다려봐. 야, 내가 다시 가져올게. 어, 뭐 하는 거야? 빨리 빨리. 다시 가야지. 저 도와준 친구인데. 친구! 내가 간다 해. 내가 간다 해. 내가 안 간다 해. 쟤가 간다 해. 도망가 도망가. 줄건 줘. 치료한다 해. 라즈칼라고 안 되는 건가? 오케이, 치료받고. 뭐 하는 거야 지금? 나는 간다 해. 아이, 등드림 등드림이 이렇게. 아, 등드림이 이렇게 스노볼링 굴린다고?
그래도 언덕에 이미 보이걸요 그거?
안돼! <laughs> 야, 이 나쁜 놈아! 이 클로데, 아이 나쁜 놈아! 아이, 등드림 때문에 죽은 거야 이거 백 퍼센트 확률로.
살구 씨밥 새끼 챙겨 드셨나요?
갑자기 불러니 감사합니다. 아니, 지쳤는데 까먹었나 보다 이거. 꼬꼬쟁님 감사합니다. 안 나오지?
뭐야? 일직셨네.
됐죠? 네.
그니까 너의 물건은 쓰는 거 아니야.